뿌리거나 또 종을 치거나 방울을 흔들거나 여러 가지 형태가 다릅니다. 그 무속인 집에 가면 깃대 꼽아놨잖아요. 흰 깃대는 조상신이 들어왔다는 표시고 빨간 색깔은 산신이 들어왔다는 표시예요. 청색 기는 용왕신, 용무신이 들어왔다 그 뜻이죠. 무당집 어디 가면 대한민국 국기 걸려있죠. 그거는 단군신이 들어왔다 그 얘기. 절 막고 있는 데는 절도랑 불사줄, 도줄로 들어온 무당들이. 그런데 이 사람들이 제 사주를 딱 봅니다. 사주는 연, 월, 일시가 사주예요. 여기 두 개씩 운명이 달려있습니다. 여기 8개를 팔자라 그럽니다. 사주팔자가 뭐냐? 귀신의 법이거든요. 이 귀신의 법에 저는 해방됐거든요. 복채를 딱 내밀면서 고개를 가우뚱하면서 선생님이 이 사주는 죽은 사주로 나옵니다.